타임리턴링클솔루션 크림을 발라보겠습니다. 올바른 사용법이 중요합니다. 동영상을 보고 따라해주세요. 주름크림 파우치를 따고 쌀알만큼의 소량의 크림을 주름 부위에 발라줍니다. 이마, 눈가, 팔자주름, 얼굴에 있는 모든 주름 부위에 발라줍니다. 쌀알 한 톨의 정도의 양을 한쪽 방향으로 한번 펴바르고 흡수되도록 톡톡톡톡 두드려줍니다. 이때 문지르지 말고 톡톡 두드려서 흡수시켜주세요. 주름크림을 바르고 무표정으로 삼 분 동안 기다립니다. 이때 미니 선풍기나 부채질을 하면 좀 더 빨리 주름이 펴질 수 있습니다. 주름크림을 바르면 바로 주름이 펴지는 게 아니라 삼 분 뒤에 펴집니다. 무표정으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주름크림을 바른 후에 일 분에서 삼 분 사이 주름이 펴질 때까지 당기는 듯한 리프팅 효과가 생깁니다. 주름크림을 여러 번 덧바르거나 두껍게 바르면 뭉치고 하얗게 뜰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 한번 펴바르고 흡수가 될 때까지 톡톡 두드려 주셔야 합니다. 주름크림을 바르기 전에 기초 스킨케어는 크림과 로션은 피해주시고 가벼운 스킨과 세럼 등을 추천합니다. 스킨 또는 세럼을 바르고 얼굴에 다 흡수시킨 다음에 주름크림을 발라주세요. 저의 칠십 대 단골 고객님의 인터뷰를 들려드릴게요.
이 제품은 어, 영원히 한 번에 다 지워지는 게 아니고 일시적인 현상이지만은 그래도 꾸준히 일주일을 계속 해보면은 아, 펴지는 게 보입니다.
지금 영상을 보시면 첫 번째 주름크림을 바르기 전과 비교해보시면 주름이 펴진 걸 느끼실 수 있어요.